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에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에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 은혜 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 은혜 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나를 사랑하사 새 생명 주시고 하나님 자녀로 살게 하신 주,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은 먼저 섬김에서 시작되었고 나도 그 사랑 본받아 겸손히 섬기겠소.
나를 사랑하사 새 생명 주시고 하나님 자녀로 살게 하신 주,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은 먼저 섬김에서 시작되었고 나도 그 사랑 본받아 겸손히 주 섬기겠어요.
혼자가 아니에요 라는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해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여러분, 오늘은 시작하기 전에 한 아메리카 부족의 관습을 하나 들려주려고 해요. 북아메리카에 한 부족이 있었어요. 그 부족 소년들에게는 성인이 되기 위해서 반드시 치러야 하는 시험이 있다고 해요. 그 시험이 어떤 시험이냐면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부족과 멀리 떨어진 숲으로 간 후에 아들의 눈을 가린 채로 그 아들을 홀로 그곳에 남겨두어요. 그렇게 먼 곳에 눈을 가린 채 혼자 덩그러니 남겨진 소년은 숲속에서 홀로 긴 밤을 보내야만 해요. 그곳은 동물들의 울음소리도 들리고요. 바람에 스치는 많은 나뭇잎의 잎사귀들이 쉬 이렇게 무서운 소리도 들리고요. 추운 밤일 텐데 그런 멀고도 추운 무서운 밤을 눈까지 가린 채 긴 밤을 보내야 한대요. 혹시 여러분이 야, 이제 너 초등학생 되었으니까 너도 어린이가 되기 위해서는 꼭 통과해야 할 관문이다 하면서 밤에 산에 눈을 가린 채 혼자 놔두고 아빠가 가게 되면 어떨 것 같아요? 항상 내 옆에 있어줄 것 같은 아빠가 이 무서운 곳에 나를 버리고 갔다는 사실이 너무나 원망스러우면서 속상한 마음이 있을 것 같아요.
이 소년에게도 그런 마음이 분명히 들었겠죠? 그렇게 영원히 안 지날 것 같은 어두운 밤이 지나고 아침이 찾아와서 눈 가리개를 벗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 소년이 눈 가리개를 벗자 한 사람이 희미하게 보여요. 누구일 것 같아요? 바로 소년의 아버지였어요. 혼자 있었다고 생각되는 그 밤에 아버지는 아들 옆에서 꼼짝없이 아들을 지켜보고 보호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처럼 우리를 절대 혼자 내버려 두지 않는 분이 있어요. 그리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계세요. 우리가 밥을 먹고 공부를 하고 잠을 자고 심지어 화장실을 갈 때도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있어요. 누군지 궁금하지 않아요? 오늘의 성경 말씀을 통해 누구인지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가 한번 보았던 모습인 것 같죠? 맞아요. 유월절 저녁이에요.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긴 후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있는 것도 이제 잠시뿐이다. 내가 가면 너희는 나를 찾아다닐 것이다. 하지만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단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었어요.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어디로 가시기에 저희는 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지금은 따라올 수 없지만 나중에는 따라올 수 있게 될 거야. 주님, 저는 주님이 가시는 곳 어디라도 주님이 위해서라면 어디든 따라가고 주님을 위해서라면 제 목숨도 바치면서 따라갈 거라고요. 그러자 예수님이 베드로를 지그시 보시며 웃으며 대답하셨어요. 너가 나를 3번 모른다고 말할 것이야. 베드로는 혼란스러웠어요. 아니, 내가 왜 예수님을 부인한다는 거지? 난 그러지 않을 건데, 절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자들은 걱정과 근심이 가득했어요. 어떡하지? 예수님만 믿고 걸어왔는데 앞으로 무엇을 하고 살지? 그렇게 걱정하고 근심하는 제자들의 마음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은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내가 너희들을 위해 하나님께 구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셔서 내가 너희들과 있는 것보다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도록 하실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과 베드로의 대화를 잘 들어보았나요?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보혜사는 누구일까요? 바로 성령님이라는 분이세요. 성령님 들어본 친구 있나요? 보혜사는 성령님의 또 다른 이름이에요. 보살피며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이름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전사님이 성령님은 말이야 이렇게 두 가지로 성령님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 성령님은 말이야. 첫 번째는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살피시는 분이에요. 누구와 함께 하시고 누구를 보살피신다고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살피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이 없는 제자들의 모습은 한없이 연약한 모습이에요. 한없이 부족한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처럼 제자들을 도와줄 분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어 함께 하시겠다고 제자들에게 약속하셨어요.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여러 번 약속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뭐라고 약속하셨는지 성경을 한번 찾아볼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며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임하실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지만 곁에 계시지 않지만 제자들은 좀처럼 슬퍼하거나 우울하거나 낙심하지 않았어요. 왜요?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이 제자들 안에 오실 것을 기대하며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기대하며 성령님을 기다렸던 성령님을 만난 제자들의 모습은 이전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의 제자들을 성경에서 볼 수 있어요. 성령님이 제자들과 함께 하실 때 우리는 할 수 없는 것들을 성령님과 함께 하실 때 능히 해낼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걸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두 번째, 성령님은 말이야. 두 번째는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에요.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잘 깨닫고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경을 이해하게 하시는 분이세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를 바른 길로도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어두컴컴한 밤에 아까 그 소녀처럼 빛이 전혀 없다고 생각해봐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몰라서 두렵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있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희들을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다시 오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것을 믿어요. 그리고 그것을 믿게 하시고 이해하게 하시는 분도 성령님이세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은 우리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시고 우리의 길을 밝히시는 분이세요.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세요. 성령님과 함께하면 어떤 어려움도 두렵지 않아요. 혼자라는 생각이 들거나 여러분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어 발을 동동동 구르게 될 때면 오늘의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성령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여러분과 함께 하세요. 어제도 함께 하셨었고 오늘도 함께 하시고 내일도 함께 하실 성령님이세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함께 하시는 성령님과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을 기억해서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그 삶의 기쁨과 은혜와 담대함이 넘쳐나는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성령님이 어떠한 분이시고 어떻게 우리 곁에 오게 되었는지를 알게 되었어요. 항상 우리 곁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우리 마음 깊은 곳에 꽁꽁 숨겨두는 것이 아니라 두려울 때, 걱정될 때, 행복할 때, 기쁠 때 언제든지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인식하고 성령님을 찾으며 성령님과 늘 동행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세요. 그래서 성령님 안에서 담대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얘들아 안녕. 내가 들어왔다. 멍멍스 타임. 얘들아, 어제 날씨가 안 좋고 비가 오고 바람도 많이 불어서 어제는 밖에 나가서 못 놀았겠네. 너무 아쉬웠겠다. 그리고 다음 주 아주 중요한 소식이 있어. 다음 주는 미니 연극으로 우리 선생님들이 함께 연극 예배를 할 거야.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이렇게 영상 예배가 아닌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여러분과 함께 예배 드릴 거니까 다음 주는 유년부 주일 예배 9시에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서 다음 주는 일찍 일어나서 9시에 함께 연극 예배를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문제 있겠죠? 문제 주세요. 첫 번째 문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우리에게 누구를 보내신다고 말씀하셨나요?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는 객관식이 아니라 주관식이야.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이 하시는 역할에 대해서 생각내는 대로 자유롭게 적어보자. 성령님이 하시는 일 너무너무 많은걸?
자, 그렇다면 오늘 문제도 말씀을 잘 들은 친구들은 어렵지 않게 풀었겠지. 다음 주에는 아침 9시에 실시간으로 만나는 거 잊지 말고 우리 다음 주에 영국예배에서 만나도록 하지. 자, 그렇다면 멍모스 타임은 여기까지. 안녕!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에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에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